미스트롯 삼 톱7 정슬, 신동과 함께한 첫 싱글로 화려한 데뷔. 정슬, 미스트롯 삼의 톱 세븐에 오른 그 이름은 이제 많은 이들의 입에 오르내리며 그만큼 큰 주목을 받고 있다. 무엇보다 그녀의 데뷔 싱글이 신동과의 초특급 콜라보로 발표된다는 사실은 팬들로 하여금 더욱 큰 기대감을 안게 만든다. 왜냐고? 그 이유를 하나하나 짚어가며 풀어보자. 첫 번째 이유, 정슬이 독특한 매력과 성장 이야기. 정슬이 매력은 단순히 그녀의 뛰어난 노래 실력에 그치지 않는다. 미스트롯 삼에서 그녀는 그야말로 반전의 아이콘이었다. 대다수의 경쟁자들이 전통적인 트로트 가수의 모습을 지니고 있었을 때 정슬은 그동안 보여주지 않았던 차별화된 매력을 뽐냈다. 특히 그녀는 무대에서 자신의 개성을 과감하게 드러내며 보컬 능력뿐만 아니라 퍼포먼스와 무대 장악력에서도 독보적인 존재감을 발산했다. 그녀가 미스트롯 삼에서 톱 세븐에 오른 것은 단순히 노래 잘 부른다는 이유만으로 가능했던 일이 아니다. 끊임없는 자기 관리와 철저한 준비, 무엇보다도 그녀가 가진 예측할 수 없는 매력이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기 때문이다. 사람들은 정슬이 매번 무대에서 펼치는 새로운 이야기와 감동적인 순간에 푹 빠지게 되었다. 그래서 이번 첫 싱글 발표가 팬들에게 큰 의미를 가진다. 그녀의 진정성과 꾸준함을 눈으로 확인한 팬들은 정슬이 데뷔를 더욱 기다려왔고 그 기다림이 이제 현실이 되어가고 있다. 두 번째 이유, 신동과의 예상 밖의 조합. 미스트롯 삼 정슬이 첫 싱글에 신동이 피처링으로 참여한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놀라운 뉴스였다. 그 이유는 트로트와 아이돌이라는 장르적 차이를 극복한 이 특별한 만남이 팬들에게 새로운 음악적 재미와 감동을 선사할 것이라는 확신을 주기 때문이다. 신동은 슈퍼주니어의 일원으로 이미 그 예능감과 춤, 그리고 음악적 색깔을 확립한 인물이다. 그는 트로트 유닛 슈퍼주니어 T로도 활동하며 트로트와 아이돌의 경계를 넘나드는 새로운 도전을 보여주었다. 그만큼 신동의 음악적 참여는 단순히 피처링을 넘어서 두 아티스트 간의 특별한 시너지를 이끌어낼 중요한 요소로 작용할 것이다. 특히 정슬과 신동은 서로 다른 분야에서 이미 많은 팬을 보유한 스타들이지만 두 사람의 만남이 주는 파급력은 예상치 못한 화학작용을 일으킬 가능성이 크다. 팬들은 이들이 만들어낼 예측 불허의 케미를 기대하며 그들의 첫 협업이 어떤 매혹적인 결과물을 가져올지 궁금해하고 있다. 그야말로 음악적 시너지가 무엇인지 그 진면목을 보여줄 절호의 기회가 될 것이다. 세 번째 이유, 팬들의 끝없는 기대와 사랑.
정슬이 첫 싱글은 단순한 음악 작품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 그녀의 팬들은 그동안 그녀의 성장을 지켜보며 그녀의 노래를 통해 울고 웃었다. 그만큼 팬들과의 깊은 연결고리가 형성된 상태에서 나온 첫 싱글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줄 수밖에 없다. 팬들은 정슬이 음악을 통해 그녀의 감정선과 메시지를 이해하며 그 속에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찾아간다. 그리고 이번 신동과의 콜라보는 팬들에게 완벽한 선물처럼 다가온다. 두 사람이 함께 만들어낸 음악적 세계는 팬들에게 새로운 희망과 기쁨을 주기에 충분하다. 또한 팬들은 정슬이 신동과 함께 작업하면서 더욱 성숙해지고 음악적으로 더 넓은 스펙트럼을 보여줄 것이라 믿고 있다. 그녀가 첫 싱글을 발표하면서 신동과의 특별한 프로젝트를 예고한 것은 팬들의 기대감을 한층 더 증폭시켰다. 이는 단순히 두 아티스트 간의 협업을 넘어 팬들의 사랑과 응원이 이뤄낸 결실이라는 측면에서 큰 의미를 지닌다. 마지막 이유, 새해를 여는 특별한 순간. 이천이십오 년 일월 정슬이 첫 싱글이 발매된다는 소식은 그 자체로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중요한 순간이다. 정슬이 첫 싱글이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 팬들에게도 새로운 시작을 선사하는 선물이 될 것이다. 이 싱글은 단순히 음악 차트를 넘어서 사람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줄 수 있는 작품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팬들은 이 순간을 기다려왔고 그 기다림이 이제 현실이 되는 것이다. 첫 싱글 발표는 정슬이 음악적 여정의 시작일 뿐만 아니라 팬들과 함께하는 새로운 미래를 향한 첫 발걸음이다. 정슬과 신동, 두 아티스트가 만들어갈 역대급 콜라보레이션은 팬들에게 큰 선물이자 감동을 선사할 것이다. 그들의 첫 싱글은 단순히 음악적인 의미를 넘어 팬들의 마음을 하나로 모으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이다. 그 이유는 단순히 음악적인 완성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팬들과의 끊임없는 소통과 사랑, 그리고 무엇보다도 그들이 보여주는 진심이 결국은 음악을 통해 전달되기 때문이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 기대감을 떨칠 수 없을 것이다. 정슬과 신동의 첫 싱글 발표 소식에 대해 팬들과 언론은 뜨거운 반응을 보이고 있다. 미스트롯 삼 톱 세븐에 오른 정슬이 실력과 독특한 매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았고 신동과의 콜라보레이션은 그야말로 예상을 뛰어넘는 깜짝 선물로 다가왔다. 팬들의 반응. 팬들은 이번 콜라보레이션 소식에 대해 역대급 조합, 이라며 뜨겁게 반응하고 있다. 많은 팬들이 정슬이 데뷔 싱글에 신동이 참여한다는 사실에 놀라움을 금치 못하며 이 두 사람이 함께하면 정말 새로운 음악의 가능성을 보여줄 것 같다는 기대감을 드러냈다. 특히 정슬이 무대에서 보여준 독특한 감성과 신동의 유쾌한 예능감이 어떻게 조화를 이루게 될지 궁금하다는 반응이 많았다. 팬들은 정슬이 퍼포먼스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반전을 주었고 이번 콜라보도 그런 기대를 저버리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다. 이들은 정슬이 뛰어난 보컬과 신동의 에너지가 더해져 어떤 시너지 효과를 낳을지에 대해 큰 기대를 보내고 있다. 언론의 평가. 언론 역시 이 콜라보레이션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내리고 있다. 미스트롯 삼의 톱세븐에서 보였던 정슬이 음악적 성장과 신동의 트로트에 대한 애정이 이번 작업을 통해 또 다른 차원의 컬래버레이션으로 이어졌다는 평가가 많다. 음악 전문가들은 정슬이 트로트 장르에서 자신만의 색깔을 확립하는 동시에 신동은 그와 완벽하게 어울리는 트로트 아이돌의 매력을 더할 것이라고 예상했다. 특히 두 사람의 협업은 트로트와 케이팝의 경계를 넘나드는 새로운 시도로 기존 팬층은 물론 새로운 음악 팬들도 끌어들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다. 또한 정슬이 첫 싱글에 신동이 피처링을 맡는다는 소식은 이미 음악 팬들 사이에서 화제를 모은다는 언급이 많았다. 이들은 두 아티스트가 함께하는 이번 프로젝트가 단순히 음악을 넘어 예술적 가치를 가진 작품으로 평가될 것이라고 강조했다. 신동의 유쾌한 예능감과 트로트 경험이 더해져 정슬이 무대가 한층 더 다채롭게 펼쳐질 것으로 기대된다. 정슬과 신동의 첫 싱글 프로젝트는 팬들뿐만 아니라 언론에서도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다. 두 아티스트의 협업은 음악적으로나 예능적으로나 큰 화제를 모으며 새로운 음악적 장르를 넘어서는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다. 팬들은 이 특별한 콜라보레이션이 두 사람의 역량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확신하고 있으며 앞으로 이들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커져가고 있다.